모델 활동을 하고 있는 신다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추구하는 아이템은 카고 팬츠인데요. 브랜드 상관없이 다 디자인이나 컬러별로 모으고 있는 편이에요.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여름에도 그냥 패셔너블해 보이고 디테일이 들어간 게 마음에 든 것 같아요. 좀 다르긴 하지만 저는 camo 래퍼를 좋아하는 편입니다. 브랜드는 LCDC라는 브랜드고요. 팬츠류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키가 있다 보니까 기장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LCDC는 기장감이 길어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힙한 무드로 입는 스타일을 좋아하고요. 브랜드로 치면은 네임세이크로 입는 걸 좋아하는데 본인의 개성을 살려서 입는 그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I'm gonna drive, gonna drive all night. I'm gonna drive.